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 안녕. 제일낚시터입니다. 블루 단품하고 브루텐을 좀 개겠습니다.
여섯 시 내 고향 촬영한다. 제일낚시터 대표 이영호입니다.
최종 하단의 편대는 영 점 사구 그램입니다. 아, 이렇게 미끼를 개같이 와 이렇게. 아. 안녕하세요, 낚시아빠입니다. 오늘 나온 낚시터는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제일낚시터입니다. 주소는 부산 강서구지만 다리 하나만 넘으면 김해거든요. 김해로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, 일단 주소상 부산 강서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쪽은 붕어 전용 손맛터입니다. 제일낚시터에는 이 낚시탕이 두 개가 있는데, 지금 보시는 쪽은 붕어 전용 손맛터고요. 요 아래쪽으로 보면 여기가 잉어탕입니다. 말은 잉어탕이라고 하는데 잉어만 있는 건 아니고요. 큰 대물들도 있고 잉어, 향어, 붕어 모든 어종이 같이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 탕으로 운영이 되고요. 양쪽 다 손맛터로 운영이 되고 입원료는 만 삼천 원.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고요. 절에배도 수세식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 낚시터 매점이 위치하고 있고요. 이 안에서 뭐 식사는 안 되고 시켜 드시는 거나, 예, 안녕하세요, 아니면 음료수 같은 거, 기본적인 떡밥 그런 거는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커피 기계가 있고, 여기 보시면 떡밥류가 있고요. 저는 이 붕어탕에서 낚시는 안 하고 요 아래쪽 잉어탕에서 한쪽 라인에서 서치를 사용해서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. 이 잉어탕에는 양쪽 이렇게 앉을 수가 있는데, 이쪽 라인에는 서치를 보통 밤에 많이들 키시니까 저 건너편 쪽으로는 조사분들이 안 앉으십니다. 그래서 혹시 서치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이 잉어탕에 오셔서 입구 쪽, 이쪽 편에 앉아서 서치를 사용해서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낚시하는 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짬낚을 할 거라 복잡하게 개진 않고요. 블루 단품하고 브루텐을 좀 개겠습니다. 일단 블루 단품을 네 컵, 하나, 둘, 셋, 넷. 브루텐은 화이트 한 봉에 농축 포테이토 오십. 그리고 요거는 뭐 점성을 늘려주는 글루텐을 테스트 중인데 요거 이십오만 넣겠습니다. 글루텐을 잘 섞어 주고요. 경희 글루텐에 점성 강화용 이십오 씨씨만 더 들어갔습니다. 글루텐에는 물을 이백을 넣겠습니다. 둘, 셋, 네 개. 이백을 넣고 잘 돌려서 그대로 숙성을 시켰다가 그대로 띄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할 겁니다. 어분에는 이 점 팔 컵이면 백사십. 어분 이백에 물 백사십 넣고 물을 고루 먹게 펼쳐주고, 글루텐은 요대로 담아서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. 블루는 여기에다가 마법가루를 살짝 뿌려서 점성을 조금 생기게 한 다음에 사용을 하겠습니다. 끝! 자, 이제 낚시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잠깐 오늘 사용할 채비를 보면 낚싯대는 청명 프리미엄 일 점 구 칸입니다. 찌는 만득이찌고요. 오십오 센티미터 사 점 이 그램짜리입니다. 채비는 나노 업다운 합사 채비를 사용했고요. 최종 하단의 편대는 영 점 사 그램입니다. 요거는 중간에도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참고만 하시고요. 미끼는 조금 아까 보신 것처럼 블루 단품하고 경이 여분의 점성 강화용 글루텐 이십오 씨씨를 넣은 거를 오늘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지금 상황이 보니까 여기 좀 까칠한 것 같은데, 어, 어떤 밥을 먹을지는 저도 잘 모르니까 해보고 어떤 밥을 주력으로 쓸지 결정을 하겠습니다.
여섯 시 내 고향 촬영한다. 네, 반갑습니다. 제일낚시터 대표 이영호입니다. 아, 처음에는 자, 이, 이쪽에는 자, 내림을 하려고 건너편은 올림을 하, 하기로 했는데 네. 낚시를 하다 보니까 어, 올림 내리, 내, 올림과 내림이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는 붕어탕 전용으로 하고 이쪽에는 잡탕, 향어, 향어, 잉어, 붕어, 메기, 가무치 이렇게 다 섞여 있습니다. 어, 좀 초보 같은 경우는 네. 잡탕으로 가는 게 좋고 큰 게 많으니까 네. 향어나 잉어 이런 게 많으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낫고, 실력이 있거나 낚시터 붕어를 좋아하는 분은 요 붕어 전용탕에 앉으면 됩니다. 만 원 하다가 작년에 만 삼천 원으로 올렸습니다. 시간은 어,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인데 네. 아침에 들어가지고 뒷날 아침 아홉 시까지 하면 됩니다.
손맛터니까 지렁이 같은 경우 서, 서면 안 되고, 예, 생미끼는 안 되고, 그 미늘 있는 바늘 네.
아,
서면 안 되고, 뭐 그렇습니다. 어, 붕어탕이 한 오십 석 됩니다. 저쪽에는 한 사십 석. 규제는 없습니다. 규제는 없는데 네. 상대방은 이제 앞에 서치하게 되면 상, 저, 늦게 오신 분은 좀 피해가 앉아야 됩니다. 네. 자, 고기를 일 년에 한 이천만 원씩 매년 사회 타 보니까 네. 고기 개체수가 많습니다.
아, 예, 예.
많은데 올해도 지금 한 천만 원치 넘어 들어갔습니다.
예.
그리고 또 금요일 날 고기 또 이백 킬로그램가 또 들어옵니다. 제일낚시터 장점이라 하면 시내에서 최고 가깝고 유류터 낚시 그 허가로서는 부산 경남에서는 최고 먼지 받았습니다. 저 보험이라든가 어, 그런 거는 다 들어 있습니다. 혹시 낚시하다가 다치고 이러면 보험 처리가 되니까 뭐 그런 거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예, 제가 부탁하고 싶은 말은 집에 있는 쓰레기, 술을 먹더라도 반주적으로 조금만 먹어야 되는데 많이 먹고 힝청힝청해 옆 사람한테까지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시간이 여섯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이제서야 낚시를 시작을 합니다. 오기는 한 네 시 정도, 네 시 좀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 이것저것 참 준비하느냐고 손이 많이 가네요. 자, 탐색전이 시작됐습니다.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. 입질이 없는데? <laughs> 밥을 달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구독구독하게 달겠습니다. <laughs> 아, 입질이 슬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이야, 잘 올려졌습니다.
확실하게 가져간다. 예. 어. 야, 나 빠졌다. 아. 야, 잘 올라왔습니다. 우와. 우와. 오, 좋다. 이야, 이건 잘생겼습니다. 이야. 지금은 블루를 안 쓰고 글루텐을 쓰고 있습니다. 블루 낚시는 많이 해봤으니까. 의외로 블루 낚시가 힘드네요. 입질도 잘 못 받겠고, 입질이 와도 예쁜 입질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글루텐을 좀 넣고 낚시를 하면서 입질을 좀 보겠습니다.
야! 우와! <laughs> 야, 잘 벌어졌는데 빠져버립니다. 어우, 파카 안 입었더니 춥더라, 야. 어우. 어? 왜 안 달려? 야, <laughs> 입질은 예쁘게 들어오는데 달리지가 않네요. 몇 번 더 해봐야죠 뭐. 오, 국이 있다. 야, <laughs> 이런 개 같은 경우가. <laughs> 아, 그게 안 나온단 말이야? 야, <laughs> 어, 낚싯대 부러질 뻔했어. <laughs> 와, 진짜 잘 올라왔는데 이번에도. 이게 안 달려버리네. 불쌍하면 구독 좀 해주세요.
이 뭔 개소리야!
이거 뭐지? 철갑상어 들어왔나? 그렇지. 아, 아, 나 힘 좋네. 아, 저거 아닌데. <laughs> 아, 이러면 입질 개같이 와, 이렇게. 아.
Nope.
야, 잘 올라왔네. 아. 역시 구텐이. 오늘 제일 낚시터에 낚시를 했습니다. 중간중간에 예쁜 입질도 많이 받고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손맛터는 이런 짬낚을 하는데 참 특화된 낚시터 같습니다. 잠깐 하고 가기에 부담도 없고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